자, 이제 엘에이 다저스 월드 시리즈에는 안타깝게 애틀란타에 밀리면서 또 탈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다저스의 시즌이 마무리가 됐는데, 사실 다저스가 이제 내년 시즌을 앞두고 또 중대한 갈림길에 또 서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올 시즌이 끝나고 에프에이로 풀리는 주요 선수만 무려 여덟 명입니다.
음.
이 여덟 명의 선수들을 과연 잡아야 될지, 내년 전력은 또 어떻게 보존을 해야 될지에 대한 얘기를 좀 오늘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주요 에프에이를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음.
코리 시거 있고요. 이 크리스 테일러, 알버트 푸홀스, 그리고 클레이튼 커쇼와 맥스 슈어저, 켄리 젠슨, 코리 크네이블, 조 켈리까지.
음. 음.
와, 진짜 많아요.
그니까 지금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야수에도 굵직굵직한 선수들이 있고 선발 투수 둘 빠지죠.
음, 음,
여기에 이제 뭐 주전 마무리, 거기에다 뭐 필승조로 쓸 수 있는 선수들까지 뭐 여러모로 여러 포지션에서 이탈이 조금 많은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음. 네, 그랬을 때 가장 먼저 누구를 잡아야 되는가, 우선순위를 누구로 둬야 되는가를 이제 팀 전력으로 판단을 했을 때는 어, 결국에는 유격수인 코리 시거를 잡지 않으면 어쨌든 외부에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러니까 유격수, 주전 유격수의 이탈은 그만큼 팀에 치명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코리 시거를 잡느냐, 아니면 코리 시거를 대체할 만한 다른 선수를 영입하느냐, 요 갈림길에 놓여 있다고 봐야겠죠.
음. 음. 그렇습니다. 일단 뭐 시거 선수 얘기부터 하자면 이제 뭐 저희 채팅창에서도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는 게 이제 트레이 터너를 이제 어쨌든 내년에도 쓸 수 있잖아요.
음. 음. 그렇죠. 음.
터너를 유격수로 보내고 이루수를 누구 쓰는 게 낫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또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어, 맞죠.
음.
어쨌든 제가 유격수라고 말씀드렸지만 트레이 터너가 어, 내년에도 연봉 조정 마지막 해이기 때문에 뭐 시미언을 영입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루수를 보강하면서 트레이 터너를 유격수로 보내더라도 어쨌든 센터 내야수 한 명이 필요하다는 거죠.
음. 네.
네. 그랬을 때 야, 코리 시거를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떻게 생각하세요?
뭐 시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다저스에서 대체가 조금 쉽지 않은 그런 선수이기도 하고, 어, 젊잖아요.
음. 네.
지금 나이가 이 만으로 스물일곱 살, 아주 굉장히 좀 젊은 선수이기 때문에 물론 다저스가 줘야 될 돈 뭐 거의 뭐 이억 달러가 넘는 그런 금액이 되겠죠.
음. 음.
뭐 기간도 한 칠 년 이상으로 잡아야 될 것 같고, 이랬을 때는, 어, 만약에 시거를 안 잡고 다른 선수를 보냈을 때 이 자리를 대체할 수 있는 선수가 뭐 시거에 비해서 많이 저렴하겠느냐라고 생각을 한다면 또 그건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뭐 다른 에프에이 유격수들을 봐도 뭐 코레아라든지 뭐 스토리, 시미언, 바에즈 뭐 이런 선수들이 있는데, 이런 선수들에 비해서 시거 선수가 오히려 더 안정적일 수 있고 또 엘에이에서 오래 뛰었기 때문에 뭐 적응에 대한 문제도 전혀 없을 것 같고.
네. 음. 네, 일단 올 시즌 성적이 구십오 경기에서 열여섯 개 홈런을 때려냈고 이번에도 삼 할 육 리로 삼 할이 넘는 타율과 함께 오피에스도 영 점 구를 넘겼습니다.
음.
이게 코리 시거가, 어, 한테 기대할 수 있는 성적이죠.
음.
삼 할을 살짝 넘는 타율, 그리고 스무 개에서 서른 개쯤의 이 풀시즌 기준으로 홈런, 그리고 오피에스도 팔, 영 점 팔 후반대에서 영 점 구 초반대까지, 그리고 선구안 좋고, 어, 수비력도 부상이 없다는 전제하에 어, 평균 정도 되는 이 선수, 저는 뭐 사실 스토리랑 시미언이랑 바에즈로는 대체가 안 된다고 보고요.
네. 음. 음.
코레아를 잡을 것인가 시거를 잡을 것인가.
아, 코레아를 어떻게 잡아요? 근데 다저스가 지금 당했는데, 코레아한테 당했는데.
그러니까 다저스가 못 잡잖아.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어.
그래서 시거를 가장 우선적으로 잡으려고 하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음, 일단 시거 같은 경우에는 다저스 입장에서 좀 대체 불가한 그런 선수인 것 같다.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어, 테일러 선수, 아니 테일러 선수를 뭐 잡는다고 했을 때는 테일러를 이 루로 돌리고 뭐 터너를 이- 뭐 유격수로 돌리고 뭐 이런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긴 하겠습니다만 테일러 선수의 이 다재다능함을 활용하지 못한다는 것에 있어서는 좀 아무래도 손해가 아닌가.
음, 음. 그렇죠. 다저스가 계속해서 이제 어, 멀티 포지션을 소화 가능한 유틸리티들이 계속해서 이탈해서 이제는 테일러밖에 남지 않았어요.
음,
뭐 키케라던가 여러 선수들이 나가면서 어, 플래툰도 많이 약해졌고요.
그렇죠. 음,
이제 크리스 테일러가 올 시즌 다저스에서 해주는 역할이 시즌 초반부터 진짜 많았잖아요.
음,
일단 중견수 되지, 삼루수 되지, 이루수 되지, 어쩔 때는 유격수까지 볼 수 있지, 코너 외야도 소화할 수 있지.
그쵸.
이 다저스의 이 부상 공백이 발생했을 때 터, 테일러가 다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고생을 해가지고 막판에는 목 부상 때문에 살짝 부진하긴 했지만 테일러가 아니었다면 진짜 다저스 고생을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요.
근데 서른하나네.
음.
몇 년 계약을 줘야 될까? 다저스는 분명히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일단 이 시거 선수와 테일러 선수는 이 야수 쪽에 있어서는 좀 이 잡는 게, 좀 잔류시키는 게 좀 필요한 그런 선수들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 시거 같은 경우에도 뭐 럭스 선수가 있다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럭스 선수의 뭐 이 가능성을 뭐 믿을 수가 없기 때문에 어, 럭스 선수가 뭐 반등할 것이다, 혹은 이제 포텐셜이 터질 것이다 라는 이제 희망만 가지고 이제 남겨놓기에는 조금 이 불투명한 부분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시거와 테일러 요 두 선수는 일단 다저스 쪽에서도 잡으려고 하지 않을까.
어우, 안 되지, 안 되지. 음, 음. 시도는 할 것이다.
어,
잡을지 안 잡을지는 또 금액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요.
네, 시거 노리는 팀이 다저스 외에도 뭐 대표적으로 이제 양키스라든지 뭐 이런 어, 좌타 유격수가 필요한 팀에서는 시거 선수에게 관심이 꽤 많다고 하니까 그 이 몸값이 뛰어오르는 거는 좀 어쩔 수가 없을 것 같다 생각도 듭니다.
음, 음, 그렇죠. 음. 뭐, 최소한 이억 달러 근접하겠죠?
음.
넘거나 아니면 살짝 못 미치거나 확실한 건 그 정도에서 가격선이 형성될 것 같고, 음,
음, 테일러 같은 경우에도 지금 이제 포스트 시즌 때 워낙 이제 활약을 많이 해줘가지고 몸값이 꽤 많이 올라, 예상 몸값이 많이 올랐더라고요.
저는 한 천오백만 달러에서 한 사 년 계약은 적어도 줘야 되지 않나?
사 년 육천만?
아, 그 정도 아니면은 짧게 잡으려고 할 테니까 다저스는 삼 년에 연봉을 더 쳐주던가 삼 년 육천만 뭐 이렇게 비슷하게 그런 식으로 계약을 맺을, 맺어야 될 선수인 것 같고, 사실 이거는 밑밥에 가깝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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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저는 이제 클레이튼 커쇼 얘기를 결국엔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 과연 이 커쇼를 붙잡아야 하는 선수인가?
음.
올 시즌에도 뭐 십 승 팔 패를 했다고는 합니다만 어쨌든 백이십일 점 이 이닝, 그 부상 때문에 많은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고 평균 자책점도 삼 점 오오, 이게 이제 데뷔 시즌 이후로 제일 높은 자책점이라더라고요.
음. 그렇죠. 이 클레이튼 커쇼 선수가 뭐 이천 년대를 대표하는 에이스잖아요.
음.
사실 사이영상을 무려 세 번이나 받았고 전성기 기간에는 일 점대 평균 자책점, 이 점대 초반 평균 자책점이 아니면은 정말 이상한 정도로, 그러니까 엠브이피까지 탄 선수인데 최근 몇 년 동안 부상이 너무 많았잖아요.
그쵸. 뭐 엠브이피로 투수로도 탔는데, 음. 그래요. 뭐 팔꿈치부터 시작해서 요번에는 이제 팔뚝, 뭐 허리, 등, 뭐 다양한 부상을 입으면서 이제 커쇼 선수가 또 노쇠화가 찾아오는 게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었는데, 사실 올 시즌 초반에도 그렇고 지난 시즌에도 사-, 이 구속이 떨어졌던 구속이 한 차례 반등에 성공을 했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이제 드라이브 라인을 통해서 여러 가지 훈련을 버-, 병행하고.
음. 그렇죠. 음. 반등에 성공을 했었고, 슬라이더 같은 경우에도 구위는 여전하고 커브볼도 잘 활용을 하면서 클레이튼 커쇼가 건강할 때는 여전히 삼 점대 초반에서 중반 정도의 평균 자책점은 기록할 수 있는 투수란 말이죠.
음. 음.
근데 이런 성적 외적으로 봤을 때 클레이튼 커쇼가 다저스에서 가지는 입지, 프랜차이즈 스타, 그리고 정말 이 선수야말로 다저스 좌완 계보를 잇는 선수잖아요.
음. 그렇죠. 어.
이런 선수를 어, 다저스에서 은퇴를 시키진 못할 망정 잡으려는 시도 자체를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음.
근데 중요한 건 클레이튼 커쇼의 의사도 중요하겠죠.
그렇죠.
뭐 방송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말씀을 드렸지만 커쇼 같은 경우에는 시즌 초반에 다저스와의 계약 생각 안 하고 있다.
음.
그러니까 계약을 아예 안 하겠다는 건 아닌데 시즌 끝나고 생각을 해보겠다고 했고, 그랬을 때 다양한 추측들이 나왔잖아요. 고향인 텍사스로 가고 싶어한다.
어, 뭐 댈러스에 집을 샀다는 얘기도 있고.
댈러스에 집을 샀다.
음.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클레이튼 커쇼의 의사도 중요해져 버렸어요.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제 다저스 입장에서는 지금 이제 어쨌든 하락세를 겪는 선수이기 때문에 조금, 어, 후려치려는 모습이 나온다면 커쇼 선수도 이제 자존심에 있어서 좀 스크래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렇죠. 음.
그랬을 때는 이제 자기를 원하는 팀이 아직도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이제 텍사스랑 또 연결이 되고 있고.
근데 생각을 해보, 생각을 해봐야 될 게 텍사스에서 클레이튼 커쇼를 사야 될 이유가 클레이튼 커쇼가 어, 고향이라는 걸 제외하면 사야 될 이유가 있어요?
음.
지금 리빌, 리빌딩 팀인데 그리고 전력이 올라올 시점도 아직 한참 멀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클레이튼 커쇼에게 거액을 제시할 일은 어, 텍사스는 없지 않을까요?
뭐 사실 없지. 지금 리빌딩 팀인데. 음. 음.
저는 오히려 댈러스라서 뭐 텍사스를 가장 먼저 얘기를 하긴 하지만 만약에 산다면 휴스턴이겠죠.
음. 휴스턴 오히려? 휴스턴 또 갈까? 아, 또 그것도 또 만약에 진짜 휴스턴 가면은 다저스 팬분들은 진짜 속이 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요.
그것도 진짜 애매한 이슈가 돼버리겠죠. 음. 음.
만약에 그렇다고 한다면.
그렇죠.
어?
그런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맥스 슈어저죠.
네.
맥스 슈어저가 이 다저스의 포스트 시즌을 이끈 일 등 공신 아니겠습니까?
음. 그렇죠.
이 이적한 후로 따졌을 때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이에요. 마지막 두 경기 망쳤는데도 어, 클레이트, 이 슈어저 선수는 여전히 사이영상급 기량을 가졌다는 걸 이번 시즌을 통해서 증명을 했는데, 어, 슈어저 같은 경우에도 시즌 막판에 그 부진, 두 경기 연속 부진과 또 포스트 시즌에서의 부진, 그리고 부상으로 인한 이 등판 걸음, 이런 게 좀 몸 상태에 이슈가 있다고 생각할 여지가 있죠.
음. 네. 음, 음. 그쵸.
음.
게다가 이제 만으로 서른일곱, 뭐 여태까지 슈어저 선수가 뭐 건재한 모습을 보여줬다고는 하지만 이천십구 년에는 됐었던 불펜 등판이 뭐 요번 시즌 이 년 뒤에는 이제 안 되고 있는 거잖아요.
음. 뭐 디비전 시리즈 오 차전은 막아냈지만 그 이후에 바로, 어, 팔에 이제 부담감을 느끼면서, 어, 자, 일찍 교체됐고, 그 다음에 육 차전 등판은 본인이 못하겠다고 했으니까, 아, 살짝 메디컬 이슈가 슈어저의 이번 계약에 발목을 잡지 않을까 싶고요.
음. 음. 그렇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만약에 다저스가 슈어저라든지 커쇼라든지 이제 풀리는 두 명의 선발 투수를 잡지 않는다고 가정을 하면, 뭐 물론 이제 에프에이로 다른 선수를 영입할 수도 있겠죠.
음. 음.
근데 만약에 그렇게 가정을 하면 내년에 선발진이 현재로서는 뷸러, 유리아스, 그 이후에는 곤솔린, 프라이스예요.
음.
이 오선발도 뭐 안드레 잭슨 뭐 이런 선수가 들어가야 될 정도로 원투펀치를 제외하고는 믿을 선수가 없다.
힘들죠. 음.
이게 이제 엘에이 다저스의 선발진이 맞느냐라고 한다면 한 선수라도 분명히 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 또 됩니다.
음. 네. 그래서 슈어저가 아니라 기왕 한 명을 잡는다면 당연히 프랜차이즈 스타인 커쇼를 잡으려고는 할 텐데, 어, 커쇼가 그 금액을 마음에 들어 할지, 또 고향으로 가려는 선택을 하진 않을지 좀 다저스 입장에서는 우려가 될 것 같고요.
네. 그치. 그렇습니다.
또 포스트 시즌에 완벽하게 반등을 하면서 이 선수 진짜 안 잡으려고 했는데 이제는 어, 잡아야 되나 생각이 나는 선수가 있죠.
어, 어, 어. 이제 가을 젠슨이 안 좋은 뜻이 아니라 이제 좋은 뜻이 또 됐어요.
네, 켄리 젠슨 선수가 가을에 늘 못했었는데 또 이제 심장병 이슈도 있기도 하고 또 구위도 많이 내려간 상황이었는데 올 시즌 이 구속이라던가 구위면에서 어마어마한 반등을 했잖아요.
네. 그렇죠. 뭐 전성기 때 뭐 커터의 구위를 또 되찾기도 했었고, 여기에 이제 뭐 슬라이더 섞어 던지면서 상대 타자들이 좀 노려치기가 어려운 그런 투수가 또 다시 됐습니다.
음, 그렇죠. 음. 또 그러면서 포스트 시즌에서도 맹활약을 펼쳤는데 어, 젠슨을 안 잡을 경우에는 다저스가 또 마무리를 누구를 써야 되나 이런 고민이 있을 것 같아요.
그쵸. 마무리로 이제 트레이넨을 돌려버리면 이제 내년에도 어쨌든 트레이넨 선수 뛰니까 또 비는 거죠.
음. 그러면 셋업맨이 또 애매해지는 거죠.
거기에 뭐 그라테로 끌었으면 또 그러면 이제 추격전 누가 해?
음. 음.
뭐 패-, 승리조는 또 누가 해?
그러니까. 음.
계속 이렇게 한 선수씩 비게 되기 때문에 이게 한 선수의 이탈? 아, 그럼 뭐 누구 쓰면 되지.
음.
이게 단순히 그렇게 생각하실 게 아니라 연쇄적인 이제 전력의 누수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뭐 젠슨, 네이블, 그 다음에 조켈리까지 세 선수가 다 사실 필승조로 활약했던 선수들이잖아요.
음. 그렇죠.
이 선수들 중에 한 명이라도 빠지더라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밑에서 올라와야 되는데,
음. 아, 저는 크네이블이라던가 조켈리는 다저스라면 대체할 선수를 만들 것 같아요.
음, 음, 음.
어디서 데려오건 팜 선수를 키우건 어, 대체가 되는데, 음.
그러니까 이 크네이블도 사실은 에프에이 그 거의 진짜 뭐, 뭐 로또 픽으로 사서 살려서 쓴 선수잖아요.
마이너 계약 맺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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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이너 계약 맺었는데 터져버린 거고, 사실 스프링 캠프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잖아요.
네.
그러면서 잔류할 수 있었던 건데, 아, 조켈리는 구단 옵션을 실행하기에는 금액이 너무 크죠. 천이백만 달러 이거는 실행을 안 할 것 같고, 조켈리나 크네이블은 대체를 할 수 있을 것 같다.
네. 음.
근데 젠슨이 좀 문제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젠슨. 그래요.
예.
이 젠슨만큼 롱런한 마무리가 또 별로 없다. 또 귀염둥이 럭키님이 말씀을 하셨는데 이 젠슨 선수를 만약에 놓친다고 했을 때는 요 자리를 또 대체할 수 있을 만한 선수를 이 외부에서 또 다시 구해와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음. 음.
뭐 아니면은 트레이닝을 마무리로 돌리고 다른 셋업할 선수를 또 키워내야 되는데 과연 이 철벽 불펜을 과연 그렇게 한, 한 링크만 흔들리게 되더라도 불펜 전체가 또 흔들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음. 음. 그렇죠.
이 그동안 이 다저스가 불펜 때문에 고생했었던 게 사실 몇 년 전에 바로 또 그랬었기 때문에 이 젠슨 선수도 웬만하면 잡으려고 하지 않을까. 이게 입장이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랬을 때 결국에는 지금 payroll이 많이 빠지기는 해요.
음.
어, 내년 예상 payroll이 현재 이억 달러에 근접했잖아요. 일억 구천구백만 달러로 지금 베이스볼 리퍼런스에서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 그래봤자 어차피 다시 잡으면 보세요.
네. 음.
시거 잡아야 된다.
음.
테일러 잡아야 되는 게 좋지 않을까?
잡아야 된다. 음.
클레이튼 커쇼 프랜차이즈니까 잡아야 되지 않을까?
음.
켄리 젠슨 잡아야 되지 않을까? 그럼 바뀐 게 뭐야?
그래요. 그러면은 벌써 육천만 달러 그냥 다시 넘은 거예요.
그러면은 그렇죠. 그럼 payroll이 올 시즌 payroll이었던 이억 육천칠백만 달러로 돌아오는 거죠.
어.
그러면은 뭐 이탈만 생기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중요한 건 이 바우어다.
오히려 이탈만 생겨. 어.
지금은 바우어의 그 인건비가 그대로 나가고 있거든요.
그쵸?
행정휴직 휴직 상황이잖아요.
음, 음, 음.
급여는 나가는 상황, 유급휴직이기 때문에 나가고 있는데 이거를 바우어가 징계를 받으면 어쨌든 그 징계 기간 동안에는 payroll이 안 나가게 되거나 아니면은 뭐 그게 쉽지는 않겠지만 다저스 입장에서는 바우어와의 계약을 해지하려는 시도도 할 거고, 그렇게 했을 때는 바우어의 연봉이 어, 연평균으로 따졌을 때 사천오백만 달러잖아요.
유급휴직이잖아. 음. 네. 음.
그랬을 때 바우어의 연봉이 빠지게 되면 사치세 부담을 상당히 덜 수 있게 되고, 요걸 통해서 다시 한번 전력 보강을 할 수 있는 다저스입니다.
음.
그래서 바우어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고요.
중요하겠다. 음. 그렇습니다. 이 바우어 선수가 연봉 내년이 사천오백만 달러인데 이 다저스가 만약에 바우어 선수 연봉만, 어, 덜어낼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쓸 수 있는 예상 payroll이 이제 일억 오천사백만 달러까지 줄어들게 돼요.
음. 그렇죠.
어, 그러면은 이제 아까 말씀 거의 그러면 일억 달러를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조금 다저스 입장에서도, 어, 숨통이 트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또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쓸 수 있는 돈이 많죠. 음. 음. 그래서 다저스 얘기를, 재정 얘기를 좀 해보자면, 다저스는 당연히 사치세 근접할 만큼 돈을 쓸 수 있고요.
음.
때로는 사치세를 넘기기도 하죠. 올 시즌에 실제로 넘었고, 어, 다저스는 충분히 이제 돈을 쓸 수 있는 여력이 있는 팀입니다.
넘었죠. 음.
그거는, 어, 지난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맺었던 어, 케이블 방송 중계권료를 굉장히 비싸게 팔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연간 거의 삼억 달러에 가까운 돈이 이제 중계권료로 들어오게 되고요. 거기다 어, 다저스는 관중이 가장 많이 찾는 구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적자냐 흑자냐 따졌을 때 다저스는 당연히 흑자인데 좀 생각을 해야 될 게 있어요.
음.
다저스는 어, 구단주 한 명이 전권을 갖는 형태의 구단이 아닙니다.
음.
컨소시엄 형태로 어, 다저스를 이제 뭐 얼굴마담은 당연히 매직 존슨이지만 그리고 커스텐이라던가 이런 선수, 이런 겉으로 보이는 사람이 아니라 구겐하임 그룹이 모은 투자자들의 이 집합체잖아요.
음.
그랬을 때 돈을 인수할 때 엄청나게 쏟아부어서 오말리한테 줬단 말이죠. 근데 투자자들은 그거를 결국에는 회수를 해야 되는 입장이에요.
음.
근데 구단을 팔기 전까지 그걸 완전히 회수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혹시라도 생기는 적자라던가 이제 돈이 추가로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배당을 나눠줘야 돼요. 그런 걸 생각을 했을 때 다저스가 또 아무리 돈을 많이 벌더라도 그거를 막 쓰지는 못한다.
음.
막 쓰지는 못하는 이런 지분구조의 팀이라는 것도 어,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그래서 프리드먼이 뭐 사치스에 리셋하려고 여러 번 시도를 했고 한 번씩 성공을 했었잖아요.
네.
음, 그런 식으로 어, 운영을 하는 이유입니다. 그래서 아마 내년 시즌에도 어, 최대로 쓸 수 있는 돈까지는 당연히 안 쓸 거고 한 많아야 한 올 시즌 정도의 연봉을 유지하지 않을까 음, 생각을 합니다.
음. 어, 그랬을 때는 사실 진짜 이 여덟 명 주요 에프에이 저희 뭐 푸홀스 선수까지 여덟 명이 있는데 이 선수들 중에서 한 절반 정도를 잡으면 많이 잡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절반이면 대박이죠.
어, 어, 지금, 어, 오히려 진짜 이런 얘기를 듣고 나서 봤을 때는 사치세 이상 쓰려는 것을 굉장히 좀 꺼려할 것 같고, 바우어 선수의 이, 생, 이 여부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뭐 커쇼 선수와도 잘못했다가는 이제 이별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겠다.
네. 음, 음. 그렇죠.
이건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예, 당연히 커쇼랑 젠슨 같은 경우에는 다저스 입장에서 합리적인 금액 정도는 제시를 할 건데 이거를 이제 다른 구단들이 더 큰 금액을 불렀을 때 이 선수들이 과연 이 의리를 지키고 남을 것인가 이런 이슈도 분명히 있고요.
음. 어,
코리 시거도 이 다른 구단과의 비딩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 만한 금액을 부를지는 어, 사실 의문인 상황입니다. 다저스가 그동안 아, 프리드먼이 육성을 그렇게까지 잘한 건 아니에요.
그래.
사실.
게다가 지금 뭐 내년부터는 조금 다른 게 그동안 이제 다저스가 마이너리그의 유망주들이 정말 많았기 때문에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 공격적인 영입을 할 수 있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음,
근데 이제 올 시즌에 뭐 조시아 그레이, 키버트 루이스까지 이제 내보내면서 메이저리그급 레디가 된 선수들은 이제 마이너리그에 거의 없다.
음.
상위 유망주 중에.
그렇죠. 다시 이제 원석들을 수집해서 팜을 모아야 되는 상황이 됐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실 프리드먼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는 육성을 엄청 잘하는 이 단장이라고는 생각을 안 해요.
음.
근데 프리드먼은 뭘 잘했냐면 지속적인 강팀을 만든 거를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러니까 이미 있는 유망주들 가지고 적당히 이제 좋은 선수들을 사는데 크게 무리하지 않으면서 다저스의 전력을 굉장히 오랫동안 강팀으로 유지시킨 공적이 있다고 봅니다.
음.
원래 메이저리그는 이런 말이 있잖아요. 전성, 팀의 전성기는 삼 년에서 아무리 길어야지 오 년이에요. 근데 다저스는 이천십삼 년부터 올 시즌까지 거의 지구 우승했잖아요.
음.
올 시즌 샌프란시스코에게 뺏기긴 했지만 어쨌든 팔 년, 구 년을 이 정도 전력을 유지했다는 거는 프리드먼 사단이 확실히 능력은 있다.
그쵸. 거의 팔 년 했으니까. 음. 음.
뭐 경기 개입이라던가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욕을 먹고 있긴 하지만 또 이제 그 곳간이 좀 바닥나서 이제 좀 비-, 위기가 오긴 했지만 그동안 워낙에 경영을 잘했는데 이 위기는 또 어떻게 극복을 할 수 있을지도 궁금합니다.
위기가 왔지만.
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다저스의 내년 시즌 이제 에프에이들을 두고 한번 저희가 얘기를 나눠봤는데요.
네.
이제 본격적으로 오프 시즌 뭐 월드 시리즈 끝나고 이제 스토브리그가 돌입이 되면 여러 가지 소식이 또 나올 것 같습니다. 그 소식들도 저희가 잘 정리를 해서 전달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음. 음.
앞으로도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희 이제 오후 세 시에 열리는, 어, 라이브, 저희 유튜브 라이브에도 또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내일 다시 다시 좋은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